안녕하세요. 폐전선, 폐동 등을 매입하면서 구리 관련 소식을 함께 나누고 있는 구리마켓 동굴입니다. 오늘은 구리 생산량 확충에 과연 폭증하는 글로벌 구리 수요를 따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구리 시장에서는 공급이 늘어난다는 소식과 그래도 부족하다는 전망이 동시에 나오고 있는데요. 과연 어느 쪽이 더 설득력이 있을까요? 먼저 아프리카 최대 구리 생산국 잠비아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비아는 국가 수출 수익의 약 70%를 구리가 차지할 정도로 구리에 대한 의존도가 매우 높은 나라입니다. 이 잠비아에서 2025년 구리 생산량 약 89만 톤에서 2026년에는 연간 100만 톤 이상 더 나아가서 2031년에는 무려 300만 톤까지 늘리겠다는 야심찬 생산 목표를 공식적으로 밝히는 상황입니다. 이는 단순히 계획이 아니라 국가적 차원의 전략적 산업 확대 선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더해 살보로 광산 역시 생산량 확충이 공식적으로 선언하면서 공급 증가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그동안 공급 차질의 핵심 원인이었던 칠레 북부 지역 광산 파업 사태가 완화 국면에 접어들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에는 파업 광산 주변 도로 봉쇄가 해제되고 되었고 광산 접근 도로가 정상화되면서 생산 회복 속도도 이전보다는 다소 개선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만 보면 이제 구리 공급에 숨통이 트이는 것이 아니냐 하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바로 수요입니다. 전기차, 신재생에너지, AI 데이터 센터, 전력망 투자까지 구리는 사실상 미래 산업의 핵심 금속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수요 증가 속도가 광산 개발과 생산 확충 속도보다 훨씬 빠르다는 핵심 문제인 것입니다. 광산 하나로 새로 개발하는 데는 보통 10년 이상이 걸리고 정치, 환경, 노동, 리스크도 여전히 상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지배적인 의견이 이렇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공급에 어느 정도 숨통이 트일 수 있지만 글로벌 수요를 완전히 충족시키기에는 여전히 부족하다. 이런 이유로 톤당 13,000달러 선이 쉽게 붕괴되기는 어렵다는 회의적인 시각도 우세한 상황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공급은 늘어나고 있고 그러나 수요는 그보다 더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구조적인 공급 부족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구리 가격은 높은 변동성 속에서도 강세 구조를 유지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 시장의 공통적 시각입니다. 오늘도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전선 태동 방문 매입합니다. 최고의 가격을 제시하고 현장에서 결제합니다. 전화 주세요. 동구리입니다.